그러니까 어떤 원인을 만들어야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제가 만 12년 동안 필드에 나가면서 4년의 데이 게임을 하고 4년의 클럽을 다니고 4년의 클럽과 라운지 바를 같이 다녔죠. 그래서 모든 그 필드에서 cold approach에 정점을 찍었어요. 다른 업체 강사들 중에 저보다 어프로치 많이 한 사람 절대 없거든요. 단 한 명도 없어요. 제가 가장 많이 어프로치한 사람이었고, 저는 항상 강사들한테 고수는 진짜 열정적이다, 여자는 고수가 제일 많다, 이런 얘기 들으면서 살았던 사람인데, 여러분들이 이 언더그라운드 씬에 제가 있었지만 이 언더그라운드에서 저보다 어프로치 많이 한 사람, 저보다 여자 많이 만난 사람 나와보세요. 진짜 있으면 나와보세요. 근데 이 ACS 모델이 이제 좀 변형을 해서 단순히 ACS 모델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흐름을 이해한다, 그런 개념으로 좀 봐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러한 흐름을 좀 이해를 할 것인가, 흐름을 이해함으로써 유혹의 패턴이나 어떤 길을 이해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아예 시스템이 없는 것보다 어떠한 시스템이라도 있는 게 좋다. 그래서 부분적으로 아는 것보다 이러한 전체적인 시스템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스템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픽업 아티스트의 아버지인 미스터리가 사실은 이러한 ACS 모델을 정립을 했고, 이러한 패턴이나 공식, 그 포뮬라에 대해서 사실 여러 번 얘기를 했었고, 한국에는 이게 얼마나 잘 알려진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수강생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러한 어떤 지식이나 개념을 다른 업체에서 수강을 했다고 해서 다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컨텐츠를 기획하게 됐고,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내가 좀 남녀관계를 진짜 잘하고 싶다, 도대체 최고의 유혹자라고 했던 사람들의 시스템이 무엇인가, 그것을 이해하고 싶다면은 이번 영상을 좀 열심히 공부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러한 패턴이 뭔지를 실제로 볼 수 있고, 그런 현실 속에서 자신이 원하는 방향대로 좀 그러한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으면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거예요. 오픈. 일단 오픈을 하고, 그러면 DHV를 하고 neg를 하겠죠. 그러면은 여성한테 IOI가 나오든 IOD가 나오든 어떤 반응이 나올 거예요. 참고로 미세리의 포뮬라랑은 조금 다릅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만든 그런 공식이기 때문에 약간 형태가 달라요. 근데 기본적인 원리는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여자의 반응이에요. 여자의 반응은 둘 중 하나로 나오겠죠. 근데 우리가 어떤 IOI나 IOD를 보통 여자의 반응이나 그런 걸로 판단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사실 저는 여자의 IOI나 IOD를 판단을 할 때에 그냥 그런 반응이나 이런 걸로만 판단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반드시 이 DHV와 네그 그리고 IOI와 IOD 사이에 연결을 해주는 게 필요해요. 바로 CT죠. Compliance test, 순응도 테스트라는 거죠. 그래서 남자가 순응도를 했을 때 여자가 이 순응도 테스트에 대한 순응을 하면 IOI인 거고, 거부를 하면은 IOD인 거예요. 근데 이 거절하는 것도 의도적으로 계속해서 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잘 보이고 싶어서, 인정받고 싶어서, 특별해지고 싶어서. 그러한 경우에는 이러한 IOD도 어쩌면 IOI일 수도 있다. 근데 또 여자가 이게 순응을 하긴 하는데 사실은 그게 IOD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다섯 가지로 보통 생각을 하거든요. 다섯 가지. 그래서 다섯 가지라고 하면 DHV, DLV, CT, IOI, IOD. 그래서 유혹은 어떤 용어가 많은 걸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다섯 가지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어요. DHV, DLV, CT, IOI, IOD. 그래서 demonstration of higher value, 더 높은 가치를 보여주는 거. Demonstration of lower value, 그래서 더 낮은 가치를 보여주는 거. 이거는 사회적 지위에 관한 거거든요. 근데 이 사회적인 지위라는 거는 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어떤 유형적인 거가 아니라 정말 그 사람의 어떤 캐릭터, 이 사람이 정말 리더십이 있는가, 자신감이 있는가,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보호해주는가, pre-selection이 있는가, 도전적인 사람인가, 아쉬움이 없는가, 여유가 있는가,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우리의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고, 이러한 행동적인 증거를 통해서 실제로 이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통해서 비언어적으로 이 사람이 어떻게 자신을 표현하고 나타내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사회적 지위가 정해지는 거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세속적이고 피상적인 그러한 가치들로 사회적 지위가 정해지는 것은 아니다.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합리적 남자에 읽어보면은 여성의 어떤 원초적인 본능이나 무의식적인 반응, 그리고 본능적인 반응이라는 게 있고, 또 하이퍼가미라는 본능도 있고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결국에는 여성의 어떤 무의식이나 여성의 본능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소통을 할 수 있는가, 그게 진정한 DHV고 진정한 DLV다. 그렇게 우리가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고, CT라는 거는 Compliance Test, Compliance는 순응도 테스트, 시험한다. 그래서 CT는 우리가 순응을 하거나 우리가 순응하지 않는 거, 혹은 상대방이 우리한테 순응하는 거 혹은 순응하지 않는 거를 얘기해요. 당연히 순응적이기만 하거나 순응을 안 하기만 하면은 굉장히 그 관계는 이상하게 흘러가겠죠. 예를 들어서 너무 내가 IOI만 한다, 순응만 한다, 그러면은 그냥 착한 nice guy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재미도 없고 흥미도 없고 뭐 유혹하고 싶지도 않고 뭐 경쟁자도 당연히 없을 거고 그냥 쉬운 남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어려운 남자가 돼야 된다. 근데 너무 어려우면 여자가 포기를 해버릴 수도 있고, 너무 IOD 거절만 하면은 또 여성의 입장에서 그냥 아, 이 새끼다, 그냥 이러고 끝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소지를 잘 해야 돼요. 우리가 시소지를 한다라는 것은 IOI를 보내면서도 IOD를 보내고 IOD를 보내면서도 IOI를 보내는 이러한 시소지를 통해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IOI와 IOD에 이렇게 타면서 여성이 굉장히 즐거워할 수 있게. IOI라는 것은 뭐냐? Indicator of Interest. 호감의 그러한 증거들. Indicator of disinterest는 당연히 그 반대겠죠. 우리가 거절을 한다든지 순응하지 않는 것들을 IOD라고 해요. 하지만 핵심적인 것은 이런 IOI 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고 IOD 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그 원리를 이해한다면은 결국엔 IOI와 IOD를 적절하게 섞어야 된다. 여자도 그래야 되고 남자도 그래야 되고, 그래야만 그 남녀 관계가 훨씬 더 재미있고 다이나믹해질 수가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이번 강의를 통해서 꼭 알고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자한테 IOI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하냐? 그럼 여기서 나오는 게 바로 bait, hook, reel, release라는 건데, 자, 그러니까 이거를 쉽게 표현할게요. 그냥 이 공식대로 하면 CT를 하는 거예요. CT. 그래서 남자가 또다시 CT를 한다. 왜 CT를 하냐? IOI를 주기 위해서. 그 IOI를 줬으면은 제가 말했죠. 시소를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IOI를 줬으면 다시 IOD를 줘야겠죠. 그래서 이 관계에 더 재미를 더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IOI를 우리가 나타냈을 때 이러한 횟수들이 보통 3번 정도 넘어가면 여기서는 SOI라는 걸 줄 수도 있어요. 그럼 이 SOI라는 건 뭐냐? Statement of Interest예요. 그래서 IOI를 좀 더 증폭해서 하는 거죠. 지금은 그냥 일단은 이 형태만, 이 formula만, 이 시스템만을 이해하는 방향성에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 세부적으로 알 필요는 없고, 제가 세부적으로도 지금 정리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를 하고 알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게요. 자, 그럼 IOD를 보냈으면 여기선 또 어떻게 하냐? 다시 CT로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IOD를 했으면 어떻게 하냐? 다시 DHV나 네그의 단계로 돌아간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러한 흐름이, 이러한 시스템이 잘 되면 우리가 오픈을 한 다음에 우리의 높은 가치를 나타내고, 그리고 뭐 neg를 하면서 IOD죠. Neg도 IOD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하면서 그 다음에 CT를 했을 때 여성이 순응을 하면 우리도 CT를 다시 하면서 IOI를 보낼 수 있는 근거를 만든 다음에 IOI를 보내주고, 그 다음에 또 IOD를 날려주면서 다시 이제 CT를 하고, 또 IOI가 나오면 여기서 또 CT를 하고 IOI를 날리면서 IOD를 하면서 또 CT를 날리면서 IOI가 나오면 또 CT를 하면서 IOI를 날리면서 결국에는 이 IOI가 좀 더 강하게 SOI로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패턴으로 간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이 과정은 5분에서 진짜 5분에서 1시간 안에 이러한 유혹의 과정, 어떻게 보면 attraction phase예요. 그래서 attraction, 우리가 어떻게 매력을 만들어내는가, 매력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방법이기 때문에 일단 오픈을 하는 게 A1이죠. 그리고 DHV를 통해서 여자가 남자한테 관심을 갖게 하는 게 A1, A2고, DHV에서 IOI가 나온 것까지. 그래서 female to male interest라고 해요. 여성이 남성에게 보내는 관심과 호감. 그래서 A2에서 IOI까지 이끌어낼 수 있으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우리의 가치를 낮추지 않으면서 또 여자를 너무 자만하게 하지 않으면서 IOI를 날릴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하는 과정이 바로 A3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A1, A2, A3가 되면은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가 또 이해를 하고 알아야 될 게 뭐냐? 처음에는 우리가 오픈을 할 때 남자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여자보다 낮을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A2 단계에서 남자의 가치는 높아지고 여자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낮아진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에 매여 있어요. 그냥 이렇게 하는 거에 매여 있어. 근데 이거는 절대로 올바른 유혹자가 아니고 완벽한 유혹자가 될 수 없는 길입니다. 남자만 자기가 가치가 높다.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뭔가. A3에서 뭐냐? 우리가 상대적으로 낮아진 여성의 가치를 높여준다. 그래서 이러한 가치가 맞았을 때 이제 컴포트 단계 C1, C2, C3 뭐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는 A1은 남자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낮다. A2에서는 여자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낮아지고 이러한 상황에서 여자가 남자한테 관심을 갖게 된다. 그리고 A3 단계에서는 여자와 남자의 가치가 동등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여자의 가치를 높여줘야 된다. 내가 높은 가치가 되고 그리고 여자도 나와 같이 높은 가치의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내가 DHV를 통해서 사회적 지위를 높이고 나의 사회적 지위가 높아졌는데 여자는 상대적으로 나보다 낮은 가치인데 이거를 높여줌으로써 이 여자도 아, 내가 이 남자랑 함께 하고 싶다, 같이 하고 싶다 하면서 이러한 가치가 맞춰지는 거예요. 이래야만 함께 놀 때 정말로 그런 좋은 분위기나 그런 흐름이 될 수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유혹이라는 것을, 매력을 형성하는 것을 잘 이해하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기본적으로 ACS 모델에 대해서, 이 시스템에 대해서 용어는 간단한 용어와 어떤 그림과 그리고 이러한 구조, 포뮬라, 시스템을 제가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